환율 영향이나 기타 영향이 아니고 오로지 경상적인 실적만으로 충분히 흑자 기조를 유지할 시기가 곧 다가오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시장은 단기 고점 형성 후 쉬어가는 흐름 보였습니다. 그래도 간밤에 미증시 떨어진 거에 대비해서는 굉장히 잘 버텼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현재 시장 하락 트리거인 부채 한도 협상, 언젠가 타결이 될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쉬워 보이지는 않고요. 이에 따라서 우리 시장도 가는 길이 좀 험난할 수밖에 없어 보이는 그런 상태입니다. 당연히 그만큼 리스크 관리, 포트 수익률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종목 선별 그리고 타점이 더더욱 중요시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함께 체크를 좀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제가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 그 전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번 주는 제가 질문도 굉장히 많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은 금양 이제 종목 간단하게 짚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제 금양은 몽골 리튬 광산 이제 개발사 지분 60% MOU 소식으로 주가가 거의 1년 동안 20배가 급증했었습니다. 2022년 7월부터 4,000원에 있던 주가가 지금 1년 만에 9만원대까지 치솟는 모습을 보이고 지금은 다시 5만원대에서 놀고 있는 흐름이죠. 금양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배터리 아저씨로 유명한 박순혁 금양 홍보이사. 이 홍보이사가 회사에 사의를 표하면서 주가는 빠르게 하락을 좀 보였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거의 한 40-50% 정도 되는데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반토막이 났는데 고점 대비 다시 이제 몽골 광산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는 이렇게 갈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객관적으로 실적부터 보면요. 이게 4월부터 지금 1년 만에 20배가 넘게 올랐는데 그때 동안 변한 게 없습니다. 아직도 적자고 정말 창피한 상태죠. 사실상 이제 제가 2차전지 매매 많이 하셨을 때 이제 에코프로 엘엔에프 매매 하셨을 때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나도 알고 너도 아는 재료면 그 재료는 더 이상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하기 굉장히 어렵다. 그때는 주가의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금양도 마찬가지로 실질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이게 118조짜리 수주가 아니잖아요. 이제 말 그대로 엠오유죠. 언제든 깨질 수 있는 업무 협약이 당장 매출로 이어지는 게 아닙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1년 만에 20배가 뛰었는데 그 기대감을 당연히 반영을 해줬다고 볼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제 그 배터리 아저씨가 갑자기 사의를 표한 이유 자체도 유튜브 방송에서 뭐랬죠? 장내 매도하고 뭐 블록딜 및 교환사채 뭐 이런 발행 등을 매각 방법으로 거론을 했었고, 회사의 자사주 처분 계획을 특정 채널을 통해서 뭐 소수의 투자자들만 미리 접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양은 불성실 공시법인에다가 지금은 뭐 사실상 악재만 이제 부각되고 있고 상승 모멘텀, 우리가 모두 아는 그 재료는 이슈가 아웃됐다고 볼 수 있겠죠. 아직도 이제 미련이 있으신 분들은 리튬 개발 사업이 물건 만들듯이 단기적으로 가시적 성과를 내기 어려운 산업이라는 거를 좀 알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상승이 나오려면 또 이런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회사의 실적이나 아니면 실질적으로 추가 호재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요. 지금으로서는 반등이 뭐 나와도 기술적인 반등뿐 너무 많이 떨어졌으니까 단기적으로 나올 수는 있어도 이전 고점으로 돌파하거나 뭐 갑자기 주가가 미쳐서 여기까지 치솟거나 이러기는 상당히 어렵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기대감으로 오른 주가인데 지금 실망이 가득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망 매물이 나와서 하방 압력은 더더욱 커질 수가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매번 말씀을 좀 드리는데 이렇게 그냥 맥락 없이 오른 종목들이 확신이 있는 게 아니라면 제가 목매달아서 매매 임하지 말라고 하셨죠. 물론 여기서 사신 분들은 너무나도 고통스럽겠지만 그래도 여기 추가 하락은 보기 전에 다 확신이 있는 종목으로 갈아타서 조금이나마 수익을 보면서 실질적인 수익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무지성 랠리에 이제 올라타는 이런 매매 방식은 바꾸셔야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좀 깨닫고 문자 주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계속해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종목들 5%, 10% 뭐 짧게 짧게 수익 구간 만들어주는 종목도 있고 신고가 달성한 종목도 있고 이제 모든 이제 종목 매매를 할 때는 이렇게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이유 설명이 안 되는 종목은 매매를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는 시장이 어떻든 수익 나는 종목 지금처럼 잘 공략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시장 상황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은 여기까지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저는 이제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을 찾아왔습니다. 지금까지 그래 오셨듯이 수익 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되겠고요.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어떤 테마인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하는 게 좋은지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이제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짚어드렸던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 라인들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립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에 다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볼 종목은요. 삼성중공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중장비 제조 그리고 건설업 및 조선업을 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전에 이제 외환위기 당시 중장비 제조업 부문은 이제 볼보에 매각을 하면서 현재는 조선업만 주 사업으로 영위 중이고요. 이제 여담으로 만년 적자로 유명했던 종목이기도 한데 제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을 왜 추천드리는지는 이슈 통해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조선업이 지금 전반적으로 지속적인 영업 손실로 인해서 주가가 다 좀 처참한 흐름을 이어갔었습니다. 그죠? 전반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보이면서 계속해서 하락폭이 너무 큰 모습이죠. 이제 다만 저가로 수주해온 선박들의 건조가 상당 부분 마무리된 상태고요. 그리고 고부가 가치 선박들의 건조 및 수주가 예상되고 있어서 이제는 하반기부터 좀 본격적으로 플러스 되는 실적 그리고 주가를 기대해도 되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왜 조선주가 한두 개가 아닌데 왜 삼성중공업이냐? 제가 이유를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삼성중공업의 올해 하반기 매출액은 4조 5천억 원으로 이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전년 대비 47.7% 증가한 수치고요. 그리고 선가 인상 효과가 매출로 확인이 되고 있고 2분기부터는 이제 건조 물량 증가와 전분기 대비 두 자릿수 매출 성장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환율 영향이나 기타 영향이 아니고 오로지 경상적인 실적만으로 충분히 흑자 기조를 유지할 시기가 곧 다가오기 때문에 당연히 미리 체크를 좀 해둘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성공적인 건조 경험과 인도 실적을 바탕으로 신규 수주 소식도 당연히 기대가 좀 가능한 상황입니다. 보시면 상승 모멘텀이 되게 많죠. 일단 그리고 조선주가 전반적으로 지금 강한 수급이 많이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업종의 특성이 뭐냐면요. 한번 이제 추세가 돌아가게 되면은 정말 무서울 정도로 상승 추세를 좀 유지한다는 그런 것 때문에 좀 봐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주봉상도 강한 저항 라인, 그동안 지지 라인으로 작용해 주었던 이제는 저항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다만 지금은 뭐 시장에 대내외적인 이슈가 너무 많죠. 부채 한도 협상에 따라서 내일 뭐 급락을 할지 급등을 할지 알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타이밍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뭐 수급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무턱대고 들어가면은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연락 주신 분들만 세세하게 라인을 좀 짚어드릴 거고요. 당연히 이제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답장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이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시면 위에 있는 카톡 친구 추가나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니까요. 문자 주신 분들만 정말 제대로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라인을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이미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좋은 종목 소개에 뿐만 아니라 매매하는 라인도 오픈해드리고 있고, 당연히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같은 부대장 종목들도 이제 당연히 같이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뭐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 아니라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는 좀 매매 방식을 바꾸셔서 진단 받으시고 뭐 대응을 좀 하신 다음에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립니다. 지난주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이 좀 많이 나셨을 텐데요. 당연히 이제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후기 보면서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삼성중공업 브리핑 짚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